십 년 동안 이 식품 쪽 일하시면서 새로 생긴 직업병이나 뭐 버릇 같은 거 있어요?
소화가 잘 안 되는데 계속 먹어야 될 때. 그게 약간 조금 애로사항이에요.
곤욕이다.
맛을 봐야 되니까.
음.
샘플을 먹을 때도 음식이지만 끼니는 끼니대로 잘 챙겨 먹고 그런 음식으로는 식사를 잘 하진 않는 편이긴 한데 정말 바쁠 때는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때가 있어서 가끔 그런 걸로도 먹기도 하지만 그러다 보면 뭘 만들었는데 음식 냄새로 막 코가 막 마비가 돼가지고, 예, 향신료 쓴 뭘 만들었는데 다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 심리인데 속은 허한 거예요.
네. 음. 네. 음. 어, 맞아. 그럴 수 있어. 어. 그래.
제가 피자나 이런 것도 뭐 즐겨 먹진 않지만 뭐 그런 것들을 막 맛봐야 되면 속이 막 되게 느끼해요.
음. 그러겠네.
그 집에 가서 가끔 그래서 밥에 김치 먹는 게 제일 속 편할 때도 있고.
왜냐면 저 우리 성당 형님 중에 치킨집 한 형이 있는데 기름 냄새만 맡아도 막 미쳐버린대.
<laughs> 네. 아, 네. 아, 맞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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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맞아요.
잘 안 드시더라고.
그렇게 돼요. 네, 맞아요.
아.
제가 좋아했던 음식을 용감하게 개발하고 싶다고 했을 때 이 개발이 끝날 때쯤은 그 음식을 쳐다보지 않게 되는.
음. 맞아.